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돈봉투 살포한 양주시장 검찰 송치, 관할 종교시설 관리는 공정하게 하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양주시장이 시의원 공무원의 돈봉투 살포한 양주시장, 네, 공은 검찰로 돌아갔다, 이런 기사가 문화일보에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해외 연수를 앞둔 시의원들에게 돈봉투 살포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아온 이 강수현, 네, 경기 양주시장이 검찰로 넘겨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양주시장이 지난해 8월 해외 연수를 앞둔 시의원 8명에게 100달러가 담긴 돈봉투를 각각 전달한 혐의를 받고 있고, 강 시장은 같은 시기 시청 직원들에게도 수십만 원이 든 돈봉투를 건넨 혐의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일부 인원은 돈봉투를 받지 않고 돌려준 것으로 알려졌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당했고, 그리고 이 강 시장이 시의원과 공무원들에게 해외 연수 경비 명목으로 수백만 원을 불법으로 전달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이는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체 없이 진상규명을 위한 수사에 들어가야 할 일이다라고 정치권에서는 또 비판을 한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검찰의 송치가 됐고, 네, 정확한 원인, 인원과 액수에 대해서는 추가로 법리 검토는 할 수 있다라는 입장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돈봉투 하면은 또 지금 이 오마이뉴스에 보면 충북 시민단체가 돈봉투 수수 의혹 정우택을 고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정우택 국회 부의장까지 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인데, 결국에는 지금 이 돈봉투 의혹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의혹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보게 되면은 이 돈봉투, 그래서 2월 14일 카페 사장 A씨가 정우택 의원에게 돈봉투를 건네는 장면이 촬영된 CCTV 영상을 공개했고, 이게 다 공개돼서 TV 방영됐죠. 작성한 메모장도 함께 공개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메모장에는 5차례 걸쳐 정우택 의원과 보좌관에게 현금이 담긴 돈봉투와 정치후원금 등 총 800만 원을 전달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고, 또 이와는 별도로 100만원 상당의 소고기와 양주, 송이 등을 접대했다는 내용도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우택 의원은 A씨가 운영하는 카페 별관에서 돈봉투를 건네받았지만 별관 문을 나서자마자 돌려줬다는 입장이고, 이후 A씨에게 정후원하고 싶으면 정치후원금 계좌를 통해 후원하라고 안내한 뒤 이후 300만원이 후원금 계좌로 입금됐고, 이에 대해 선관위에 신고한 정상적인 정치자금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소고기와 송이를 먹은 것은 맞지만 평범한 식사자리에 불과했다고 밝힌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메모장에 담겨있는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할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정우택 이 지금 돈봉투 수수 의혹, 네, 여기에 보게 되면은 이 정우택도 지금 이 국힘 소속이에요. 네, 그리고 이 양주시장도 국힘 소속입니다. 물론 뭐 국힘뿐만 아니라 지금 민주당 쪽에도 돈봉투 의혹, 이거 지금 수사받는 사람들 꽤 많죠. 이 정치권의 아주 총체적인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이 양주시는 이 교주, 네, 이 종교시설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공중부양한다, 뭐 본인이 이병철 양자, 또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렇게 외친 그러한 교주죠. 그래서 이 교주가 있는 이 관할 지역이 이 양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그동안 방송에서도 이 종교시설에서의 여러 가지 의혹들이 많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다 할 이 철저한 관리가 되고 있는가라는 것은 의혹으로 남게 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양주시청이 이 공정하게 관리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썩지 않는 우유 관련, 또 뿐만 아니라 각종 이 종교시설에서 자행되고 있는 비상식적인 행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양주시청이 과연 공정하게 관리하고 있는가, 이거 지켜봐야 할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양주시장 사건, 그리고 정우택 이 국회 부의장 이 사건에 대해서 저희도 계속 추적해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